반갑습니다. 최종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두산건설의 상장 폐지 소식입니다. 시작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요. 본 영상에서 두산건설의 운명, 두산건설이 앞으로 어떻게 바뀔 건지 바로 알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두산건설이 상장 폐지 소식을 발표를 했죠. 뉴스를 통해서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두산건설이 급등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 요 시세에 따라가 보기 위해서 공략하시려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정확히 알고 가셔야 합니다. 제가 앞서 한화갤러리아타임월드, 그리고 한국유리, 메이포트 등을 설명해 드리면서 자진상폐에 대한 부분의 장점, 공략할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아쉽게도 두산건설도 자진상폐 느낌을, 뉘앙스를 띠고 있지만 앞에서 보여드렸던 현재 진행 중인 한화갤러리아 타임월드랑은 많이 다르다. 두산건설 쪽에서 현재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물량을 다 100% 흡수한다라고 합니다. 지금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물량 중에서 7.82%만 일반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있는데, 이거를 다 현금으로 매입을 해서 100% 지분을 가지고서 두산중공업의 자회사로 흡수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산건설은 시장에서 없애버리는 거고요. 두산건설은 코스피 소속 종목인데 이제 없어집니다. 내년 3월에 없어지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어떻게 바뀌느냐에 대해서도 보여드려야겠죠. 두산건설 주주들에게 어떠한 내용을 전달하냐, 요거를 보여드릴 건데, 0.2480895주, 이게 중요합니다. 요거는 무엇이냐? 두산건설. 그러면 두산중공업은 어떻게 되나? 당연히 한 주죠. 가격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두산건설은 현재 1385원이고요. 그리고 두산중공업은 5470원. 전환 가격을 봐야죠. 교환 가격이라고 부르는데 교환 가격을 보도록 합시다. 교환 가격은 공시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네요. 두산중공업의 교환가격 기준가액은 5,365원입니다. 그리고 두산건설은 1331원이죠. 그러면은 현재가랑 차이가 많이 난다라는 겁니다. 팩트는 무엇이냐? 두산건설 4주가 두산중공업 한 주로 교환이 된다라는 것이고, 나중에 두산건설을 두산중공업으로 바꾸기 싫은 사람들은 회사 쪽에서 사주겠다라고 연락이 갈 겁니다. 그러면은 기준가격, 나중에 정해지는 기준가격을 기반으로 해서 매매를 하셔야죠. 일반 주주 대 주주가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 대 개인 투자자들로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회사와 상대로 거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의외로 가격이 좀 부실하게 쳐질 수가 있다. 그런 부분까지도 염두를 해두셔야 되고요. 그런 단계까지 가지 마시고 매도를 하시려면은 아싸리 현재 단계에서 매도를 하는 게 맞다. 참고해 주시고, 제일 중요한 거죠. 두산중공업으로 주식을 바꾸기 싫은 사람들, 교환하기 싫은 사람들은 요겁니다. 주식 매수 청구권을 선택을 해서 회사 쪽에 1373원에 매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현재 주가가 1385원이잖아요. 그러면은 기준가격, 요 가격보다 비싸기 때문에 분명히 주가는 내려간다. 주가는 계속해서 요 자리에서 머무를 겁니다. 근데 뭔가 이상하죠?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교환 가격의 기준은 1331원인데 교환을 하기 싫은 사람들은 회사 쪽에서 1373원에 사준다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 차익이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낮을 때 사서 1373원에 팔아먹으려는 사람들이 오늘의 주가를 만들어낸 거예요. 오늘 시가가 1365원이었죠. 그러면은 호가 기준으로 1373원, 1370원이라고 봐야겠죠. 1370원. 한호가 차이입니다. 그래서 시가가 여기에서 형성이 된 거고요. 회사 쪽에서 사주는 가격이 이걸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가는 이 위로 올라서지 못하고 계속해서 여기서 찔끔찔끔 움직일 것이다. 시원하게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가능성은 낮고, 만약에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담아야 합니다. 그리고서 주식 매수 청구권을 이용해서 1373원에 매도를 해야겠죠. 그것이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 기간이 2월 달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2월 전에 1월부터 현재 시점부터 요 사이에 적어도 어느 가격? 1360원 이하에서 샀다가 1% 뛰기나 뭐 몇 프로 뛰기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또 감질이 나죠. 감질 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고요. 투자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신 분들, 억 단위이신 분들은 1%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1%도 짭짤하기 때문에 그 정도 공략해 보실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1300 중반대에서 굳이 접근할 필요가 없다. 1%에서 2% 정도 요거 먹자고 들어갈 만한 그런 이벤트는 아니고요. 그냥 참고만 하셔라 라는 거. 그리고 만약에 두산중공업으로 교환한다라고 하면은 교환 가격이 5,365원이죠. 근데 현재가는 5,470원이란 말이에요. 나중에 두산건설에서 두산중공업으로 넘어오는 주식들이 굉장히 많을 건데 이게 400억 어치라고 하는데 이게 고스란히 두산중공업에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분명히 건너와서 던지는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현금화를 하는 사람들, 뭐 차익 실현하는 사람들. 그렇게 되면은 분명히 시가는 5,365원을 넘지 못할 거고, 교환 가격 요걸 넘지 못할 거고, 그 이하로 계속해서 쏟아지게 될 것이다. 두산중공업 차트를 봅시다. 5,365원. 오늘 저가네요, 딱. 요겁니다, 요거. 호가에선 안 보이네요. 주가가 이 위에서 머무르지 못하고 계속해서 매도를 할 겁니다. 그리고 두산중공업의 현재 보유자분들은 어떻게 할 거냐? 매도를 하겠죠. 왜? 나중에 두산건설 쪽에서 주식이 넘어오게 되면은 매도 공세에 의해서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양봉에 속으면 안 되고요. 5,400원 위에서 형성되는 주가에 속으면 안 되고, 나중에 내년 2월 3월에 발생될 이 하락 흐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그런 얘기도 있어요. 증권사 측에서는 내년 시클리컬 업종, 건설주가 대표적이긴 한데 경기를 타는 업종이 부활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 효과로 두산건설이나 뭐 대림산업, 뭐 현대건설 등등 많은 건설사들이 효과를 받겠지만 두산중공업이 거기에 포함된다라는 보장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반응을 하더라도 다시 한번 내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에 두산중공업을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요 자리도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시장 회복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노렸다가 2월 말일에 두산건설에서 중공업 쪽으로 주식이 넘어오거든요. 이전에 무조건적으로 매매를 끝내야 한다. 안 그러면은 5,000원 밑으로 내려가는 주가를 직접 경험할 수도 있게 된다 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현재 공시 내용과 주가 그리고 교환 가격, 교환 기준 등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두산중공업의 업황이 개선이 되면서 실적이 부분적으로 정상화되고 그 부분들이 주가에 반영되면서 상승 흐름으로 전환될 수도 있는 건데 저는 아직까진 모르겠습니다. 두산중공업의 주력 사업, 이제 두산건설이 포함될 거죠. 건설 사업도 포함될 거고, 원자력은 물 건너갔고, 화력도 미세먼지 때문에 물 건너갔고, 이제 해외 수출 쪽이죠. 원전이나 화력 발전은 해수 담사 플랜트, 환경설비, 운반설비, 건설 중장비 이런 것들 있는데, 현재 시장과는 굉장히 거리가 먼 그런 단어들입니다. 이런 부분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집중해 볼 만한 상장 폐지 이슈는 요거 아니에요. 두산건설은 노려볼 만한 게 아니라 진짜 자금 키우신 분들만 1% 뛰기로 하는 거고, 진짜는 한화갤러리아 타임월드에 있다. 얘가 자진상폐이고 현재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물량 중에서 95%를 확보해야 상장 폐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상장 폐지 발표 전에 나왔던 기준은 28.78%고요. 95%만 확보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5%를 까면 돼요. 23.73%만 78%만 확보를 하면은 상장 폐지가 가능한데, 이 지분 매수를 한화갤러리아 측에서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주관사를 통해서, 기관을 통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지분 공시가 안 나옵니다. 그게 함정이에요. 원래는 한화갤러리아 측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게 되면, 장내 매수를 하게 되면은 여기에 찍히는데 하나도 안 찍히고 있다. 이거 다 한화갤러리아의 요청을 받아서 매수 주문을 넣어놓은 거예요. 계속해서 개인들이 던지는 거 받아내는 게 바로 기관, 한화갤러리아를 대신해주는 기관인 거고, 여기 25,950원이나 25,900원, 25,850원에 매도 주문을 넣어놓은 사람들은 누구냐? 이전에 저가에서 사서 한화갤러리아가 걷어가게끔 이제 미끼를 던지는 그런 세력들인 거죠. 일반 개인 투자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95%를 채워야 하는데 이런 물량까지도 다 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주문 수량이 앞으로 매수해야 할 수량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요. 대략적으로 50만 주에서 요거 포함하면은 60만 주까지가 될 겁니다. 위에 더 숨겨져 있겠죠. 50만 주에서 60만 주를 더 추가 매수해야 되는 것으로 짐작을 해볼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마지막 기준일 23일이죠. 12월 23일에 가서 95%를 못 채우게 될 것 같으면은 21일 그리고 22일에 시장가 매수로 올려서 살 겁니다. 95%를 세우기 위해서 여기 현재 걸려있는 3,000주, 10,000주, 36,000주, 3,000주 이거 다 소화시키고 다 잡아먹고 더 끝까지 올라갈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시세가 나올 거라는 거. 그럼 나머지 5%는 어떻게 하나요? 나머지 5%는 특정 가격으로 회사 쪽에서 보상을 해줍니다. 근데 그 가격이 현재가보다 월등히 낮은 가격이기 때문에 주의를 가져야 된다라는 거. 버려지는 5%에 포함되면 안 되고 나중에 한화갤러리아 측에서 잡아먹는 95%에 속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는 5%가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95%에 포함되기 위해서 이거를 노려봐야 된다라는 거. 요거 한번 진행해 볼 생각이고요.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 제가 운영하는 톡방에 미리 들어오셨다가 12월 말 되기 전에 요거 공략해 보면 됩니다. 두산건설 같은 거 공략하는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 확실하게 알아두시고, 한화갤러리아타임월드 공략해 볼 수 있으면 공략해 보는 거고, 아니어도 상관없어. 아니어도 상관없다. 나중에 기회가 안 된다 싶으면은 그냥 보내버리면 된다라는 거죠. 이거 아니어도 현재 시장에서 공략해 볼 만한 종목들 많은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시잖아요. 여기까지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운영하는 톡방으로 오고 싶으신 분들, 놀러 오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 댓글에 있는 링크, 영상 끝나고 나오는 아이콘 타고서 제가 운영하는 톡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시황도 공유해드리고 있고 공개 추천주도 진행할 계획이니까 미리미리 들어와 계시면 좋겠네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